현실적인 문제의 고민 때문에 질문드립니다. 남자친구와 지금 만난 지 3년이 넘었고 결혼 이야기를 조금씩 하고 있는 와중이었는데 그 사람이 보증 때문에 빚이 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. 계속 말하려고 했는데 말할 타이밍을 놓쳤다네요. 제가 너무 좋았답니다. 액수로 치면 저의 도움 일절 없이 혼자 알뜰하게 아끼고 모으면 한 3년 정도면 갚는 정도의 빚이에요. 정확한 액수를 말하면 알아볼 수도 있어서 이렇게만 말해요. 그냥 평탄한 연애를 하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이런 일이 생기니까 너무도 혼란스럽네요. 자다가도 벌떡 일어나서 분해지기도 하고요. 내 연애 약 4년, 도대체 뭐 한 거지 이런 생각도 듭니다. 현명한 조언을 꼭 부탁드려요, 강탱님. 일단 참 상황이 좀 안 되셨네요. 저는 개인적으로 어떠한 말 못할 사정이 있다고 하더라도 너무 큰 걸 감추는 것은, 너무 크게 거짓말하는 것은 저는 절대 좋게 봐줄 수가 없다고 생각하거든요. 이게 난 상대한테 예의가 너무 아니라고 생각해요. 뭐 빚을 갚아야 되는 액수 자체를 누가 계산을 했는지는 모르겠어요. 남자친구가 그렇게 말했을지 아니면 질문 주신 분 본인이 남자친구 월급을 가지고 요래요래 아끼고 요래요래 저축하고 이자 내고 이런 걸 계산하셨는지, 여튼 빚 자체가 보증을 서서 생겼다고 하셨는데 그게 진짜 상황이 이해가 되는 경우든 철없을 때 판단 실수로 인해 그렇게 됐고 착실하게 잘 갚아나가고 있는 상황이든 뭐든 아무리 좋은 쪽으로 해석을 한다고 하더라도 그런 거 의미 없어요. 그걸 여태 말 안 했다는 것에 저는 할 말이 없는 겁니다. 이거는 진짜 그 사람을 사랑하든 안 하든 지금 상황에선 정확하게 구분을 하셔야 돼요. 굉장히 현실적인 문제고 없던 돈 문제가 갑자기 생겼어요. 그것도 나 때문에 생긴 게 아니야. 상대가 꽁꽁 감춰오다가 지금 터뜨린 거예요. 무슨 설명이 더 필요해요? 조금 더 노골적으로 말해볼까요? 제가 계산 얘기를 했는데 빚은 절대 내가 원하는 시기에 잘 안 갚아집니다. 특히 보증이라면 그게 훨씬 심합니다. 도중에 물론 빨리 변제하는 사람이 있기도 하지만 훨씬 소수라고요. 왠 줄 알아요? 빚은 쉬는 날이 없어요. 매일매일 움직이는 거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근데 사람은 때론 힘들면 탈진하기도 하고 아프기도 하고 거기 짓눌려 있으면 또 일이 잘 안 풀리기도 하고 또 그럴 때 딱 연애하다가 누구와 어그러지면 또 한동안 못 갚을 수도 있죠. 압류도 그래서 당하는 거고요. 그래서 계산을 그렇게 단순하게 하면 안 되는 문제입니다. 결혼 얘기는 당연히 더 진행하면 안 돼요. 아직 그 사람한테 마음이 싹둑 끊긴 게 아니기 때문에 계속 혼란이 오잖아요. 절대로 이성적으로 생각하세요. 이게 잘 안 된다면 그 사람이 지금 나를 약 3년 이상 속인 거, 거기에 과잉 몰입하세요. 계속 분노하면서 이성적으로만 생각해야 돼요. 그래야 진짜 내 결정이 올바를 거예요. 그리고 과잉 몰입이라고 제가 말했는데 사실 그건 팩트잖아요. 그냥 더 분노를 해야 이성적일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이 말을 하는 거예요. 보증이라는 것은 사고 나서 후회하는 건 소용이 없어요. 그리고 빚은 주말도 안 쉬고 계속 굴러갈 겁니다. 이걸 명확하게 생각하셨으면 좋겠어요. 대충 계산해서 3년? 아니에요. 3년은 적은 시간이 아닙니다. 절대. 이걸 진짜 이성적으로 생각하세요. 책임은 본인이 져야 되는 겁니다. 거짓말의 책임도 본인이 져야 하고요. 그래서 내 가족이 지금 질문자님의 상황을 겪었다고 생각하세요. 그럼 뭐라 하겠어요? 당연히 뜯어 말리겠죠. 저도 말리는 겁니다. 한 번 더 강조하지만 이성적으로 생각하세요. 절대 감정적으로 생각하지 마시고.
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하기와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